삼십 년째 운영 중인 한우 떡갈비 전문점입니다.
우와.
와, 엄청나게 큰 동물이었던 것 같아요.
육즙, 육즙, 육즙. 여기 터졌어.
와, 정말 압권이다, 여기 압권이야. 와. 아.
정말 어쩌 이렇게 깔끔하고 깊으냐?
아, 이게 삼합이다. 밥, 떡갈비. 그냥 가, 가마솥을 갖다 주세요.
<laughs> 물메기 먹어봤어?
저 처음인데 조금 겁이 나요.
첫 경험이니까 도전이지. 와, 깊은 맛이 나면서 개운하면서.
아니, 아니, 이게 어떻게 이런 맛이 나?
야, 죽는다 이거 진짜. 너를 왜 이제 만난 거니?
혜연 누나, 나 이게 혼, 혼비백산 처음 봤어.
어, 진짜.
여기가 잘하는 거야? 물메기가 맛있는 거야?
맛있는 걸 잘해요.
군산에서 처음으로 생긴 피자집이고. 뭐가 아니고 빵이야, 빵.
튀김빵, 튀김빵.
바삭바삭.
도가 맛있으니까 뭘 올라가든 맛있네.
음.
우와.
어, 싸먹는다. 어, 싸먹어. 치즈도 생치즈야.
치즈가 진짜 다른 것 같아, 다른 데하고.
저는 원래 치즈 피자를 진짜 좋아했어요.
와, 어, 이거, 이거. 아, 나도 저거, 저거 해보고 싶어.
오! 오!
군산에서 살고 싶다.
어디만 갔다 오면 살고 싶대.
콘텐츠 공작소. 즐겨봐 E채널.